여러분 혹시 천도복숭아 좋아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이 녀석의 매력에 푹 빠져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천도복숭아, 그냥 먹어도 꿀맛인데 알고 먹으면 더 맛있다는 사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도복숭아의 효능과 맛있게 먹는 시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천도복숭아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부터 알아볼게요. 천도복숭아는요, 비타민 A, C가 풍부해서 피부 미용에 아주 좋대요. 특히 여름 햇볕에 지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니 여름철 필수 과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게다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헐, 안 먹을 이유가 없잖아. 뿐만 아니라 천도복숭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희소식, 칼로리가 낮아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 아, 정말 팔방미인 과일이네요. 자, 그럼 이제 천도복숭아를 언제 먹으면 가장 맛있을지 알아볼까요? 천도복숭아는 보통 유월 말에서 팔월 초가 제철이에요. 이 시기에 수확한 천도복숭아가 가장 달콤하고 과즙이 풍부하답니다. 특히 껍질에 붉은기가 돌고 향긋한 냄새가 나는 녀석을 고르는 게 꿀팁. 너무 단단한 것보다는 살짝 말랑한 게 맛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천도복숭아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좀 더 특별하게 즐기고 싶다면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먹는 것도 추천해요. 얇게 썰어서 요거트에 올려 먹으면 상큼함이 두 배. 아, 생각만 해도 침이 고이네요. 자, 오늘 천도복숭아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천도복숭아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드셔보세요. 맛있는 천도복숭아 드시고 건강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